아큐라 ZDX 타입 S 소개. 아큐라 에기어러 혼다의 해외 고급 자동차 브랜드는 브랜드 최초의 전기차 EV 지디엑스의 고성능 버전인 타입 S를 발표했다. 이 모델은 올봄 미국 시장에 출시될 예정이며 가격은 칠십삼 오백 달러 약 백팔십오만 원로 책정되었다. 타입 S는 아큐라의 주요 모델에 설정된 고성능 등급으로 엔에스엑스 및 미국에서 부활한 인테그라 신형 모델에도 적용되었다. ZDX 타입 S는 에스유브이의 dynamics와 driving 경험을 최적화하기 위해 튜닝에 집중했다. Rear 모터에 더해 front 모터도 탑재되어 최대 출력이 삼백사십 에이치피에서 오백 에이치피로 상승했다. 또한 high performance adaptive damper와 브렘보 브렘보 제작 브레이크로 강화된다. 타이어는 이만 칠천오백사십 알 이십이 사이즈를 사용한다. 지디엑스는 방알 올룹슨 뱅 앤드 올루프센과 협력하여 개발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을 탑재한 첫 아큐라 차량이 될 것이다. 방알 올룹슨은 약 일 세기 동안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제공하는 오디오 기술과 디자인, craftsmanship 분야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들은 EV 아큐라 지디엑스를 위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을 특별 개발했다. 지디엑스는 아큐라 차량 최초로 구글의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구글 빌트 마이너스 인을 탑재한다. 이를 통해 구글 어시스턴트를 이용한 다양한 시스템 조작이 가능하며 구글 맵을 통한 내비게이션, EV 충전소 검색, store 운영 시간 확인 등이 가능해진다. 또한 구글 플레이를 통해 차량 내에서 다양한 앱을 즐길 수 있다.